안녕하십니까. 노조 정책기획실장 이승철입니다. 대선이 끝나고 우리 노조는 하반기 투쟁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투쟁은 두 가지 측면에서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새정부 출범 이후 첫 번째 마주하는 투쟁 시기라는 점에서 그러합니다. 두 번째는 파면투쟁 기간 동안 우리가 외쳐왔던 사회대개혁을 실현하기 위한 첫발이라는 의미에서 그러합니다. 싸움의 시작은 지피지기입니다. 정부가 그리고 새로운 대통령이 대선 기간 동안 어떠한 입장과 공약을 내놓았는지를 살펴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 공약집을 통해서 중도 보수를 자임하면서 경제정책 전반에 있어서는 다소 우경화된, 우려되는 모습들을 보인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공공성 영역의 구체적인 정책에 있어서는 공공기관 운영위원회의 운영을 개선하겠다든지 공공의료 확대, 건강보험, 재생에너지 등 각각의 영역에서 이전 정부보다는 다소 진전된 입장을 보인 것은 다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동권 영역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정부의 공약은 바로 노정교섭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즉, 초기업 단위 교섭을 활성화하겠다는 공약 아래 특히 국가와 지자체, 또 공공기관 등 공공부문부터 산별교섭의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공약이 가장 눈에 띕니다. 이 외에도 노조법 이, 삼 조나 공무직위원회 법제화, 그리고 주 사 점 오 일제, 법정 정년 육십오 세 연장 등 나름 눈여겨볼 만한 공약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공약들이 말잔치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실제 실현으로 이어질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여기에는 긍정 요소도 있고 부정 요소도 있습니다. 긍정 요소의 첫 번째 좀 짚을 수 있는 것은 파면 이후에 치러진 대선이었다는 점에서, 즉 사회대개혁 정책을 구체적으로 구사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아, 다만 여러 사회대개혁 요소들 중에서 과연 무엇을 택할 것인지는 정부의 몫이고, 우리의 투쟁은 우리 공공성 노동권 관련된 의제들이 사회대개혁의 첫 번째 과제로 설 수 있도록 압박을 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긍정 요소는 강력한 국정 동력을 확보한 속에 정부가 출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전 정부에서 살펴볼 수 있었던 대통령 거부권이나 또 행정부처들의 소극적인 정책 집행은 우려할 필요가 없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부정 요소도 만만치 않습니다. 첫 번째는 높아지는 대통합 기조의 실현 가능성입니다.
아, 정부는 출범 초기부터 국민의힘을 대상으로 통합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내면서 이를 국정의 주요한 요소로 어, 활용하고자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통합은 말 자체로 나쁜 말이 아니지만 우리로서는 국민의힘과의 협조 가운데 우리가 제기해왔던 공공성, 노동권 관련된 주요 정책들이 후순위로 밀려날 명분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경제위기 상황의 지속입니다. 아, 경제위기 상황이 지속되면서 성장을 우선 강조하는 경제정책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대통령실 정책실장에 임명된 이의 경우 과거 기획재정부 차관 출신입니다. 또 기존의 대통령실 경제수석을 경제성장수석으로 개명했습니다. 성장이란 단어는 우리 사회의 필수적인 요소이긴 하지만 각종 국민의 기본권을 후퇴시키는 명분으로 작동해왔다는 점에서 마찬가지로 경계가 필요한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이 긍정 요소와 부정 요소 간의 팽팽한 긴장을 무너뜨리고 긍정 요소를 극대화하면서 정부가 스스로 약속했던 공약들을 실현하고 이행하도록 만드는 것이 핵심적인 전략입니다. 특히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된 속에서, 즉 첫 번째로 사회대개혁을 이뤄내겠다는 정부의 목표, 그리고 어, 대통령 선거 기간 정부가 내놨던 각종 공약 등의 요소들과 함께 이 두 가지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우리 노조가 제기하고 있는 통상임금이나 총인건비제, 각종 악덕 지침을 무효화하는 싸움들, 그리고 비정규 차별을 철폐하고 특고 플랫폼 노동자를 보호하는 각종 입법 조치들이 필요하다는 점을 적극 결합시키면서 이 정부와의 노정교섭을 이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를 위해 우리 노조는 올 상반기 정기 대의원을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은 다섯 가지 큰 투쟁 요구들을 이미 수립한 바 있습니다. 특히 대선 이후 하반기 투쟁 과정에서는 이 중에서도 세 가지, 즉 공공성 확대의 구체적인 실현 과제로서 생명, 안전, 일상의 국가 책임을 강화하는 것과 함께 공공성 확대의 주요한 요소로서 임금과 고용을 보장하고 비정규직 차별을 철폐하는 것을 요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필수 불가결한 절차인 노정교섭을 쟁취하는 것이 올 하반기 투쟁의 핵심적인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앞선 세 가지 요소들을 추출하는 가운데 그 교집합이라고 할 수 있는 노정교섭을 적극 제기하자는 것이고, 이 과정에서 공공기관의 경우 통상임금이나 총인건비제 전면 개선, 직무급제 폐기, 또 공공기관 운영의 민주화 등을 쟁취해야 합니다. 민간과 비정규 단위에서는 공무직위원회 쟁취, 또 원청교섭 등 중층적인 교섭 구조를 완성하는 것과 함께 최저임금 인상, 임금제도 개선, 또 차별 철폐와 정규직화 전환 완료 등의 정책 목표들을 쟁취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 이를 위해 우리 노조는 산별 파업, 산별투쟁이라는 전술을 확정한 바 있습니다. 즉, 대정부 공동요구를 중심으로 특히 노정교섭 쟁취를 위한 시기집중 파업을 벌여내는 것을 한 축으로 하고, 파업에 돌입하기 어려운 사업장들도 파업 이외에 총력투쟁이나 혹은 타결 시기 조정 등의 방식으로 파업에 돌입하는 사업장들과 함께 힘을 합쳐 노정교섭을 쟁취해내는 주요 동력들을 함께 만들어 보자는 것이 산별파업, 산별투쟁의 핵심적인 기조입니다. 유월 대응부터가 중요합니다. 아, 유월은 새정부 출범 직후 본격적인 국정기조가 수립되는 지점이란 점에서 아, 노조는 공공기관과 비정규직 중심의 총력투쟁들을 이미 배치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최저임금 진행 시기라는 시기적 특성과 함께 유월 십일일 정부를 상대로 한 국정기조 요구, 노정교섭 촉구 기자회견을 포문을 통해 열고, 이어 유월 이십일일에는 공공기관 노동자들이, 또 유월 이십팔일에는 비정규 노동자들이 각각 대규모 총력투쟁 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칠월은 이러한 포문을 여는 투쟁에 이어서 요구들을 구체화해내고 또 하나씩 하나씩 쟁취해 들어가는 시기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특히 칠월이 되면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이 본격적으로 수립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 이에 따라서 우리 노조는 이 칠월 주요한 시기적 목표와 과제로 노정교섭의 실질화, 구체화, 진전 실현을 위한 압박사업을 이 차로 배치하는 것과 함께 비정규 공동파업, 공동투쟁을 통한 비정규 제도 개선 일 차 쟁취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칠월 십팔일 노조 내 비정규 단위들이 공동파업, 공동투쟁을 예고하고 있고, 같은 시기 칠월에 펼쳐지는 공무원 보수위원회 대응도 노조 차원으로 힘차게 전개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유월에 이어 이 차로 칠월 들어 노정교섭 촉구를 위한 구체적인 기획사업과 압박사업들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노조 내에 각 업종과 의제별 새정부 대응 사업도 바로 이 시기 배치되고 힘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지난 유월부터 관련된 기획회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하반기 투쟁의 정점은 바로 구월입니다. 아, 구월은 주요 부처 장관 임명이나 차관 인선, 그리고 정부의 업무 파악과 정책 기조들이 수립되는 핵심적인 시기이자 새정부 첫 정기국회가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맞춰 노조는 위력적인 총파업 총력투쟁을 통해서 정부를 상대로 한 압박을 극대화하고 그 힘을 통해서 노정교섭의 실효적인 효력을 나타내는, 즉 실질적인 노정교섭 테이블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를 위해 구월 십칠일 공공기관 노동자들 중심으로 총파업, 총력투쟁을 준비하고 있고, 비정규 산하조직들도 칠월 파업에 이어 후속되는 싸움들을 구월에 배치하고 함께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아, 특히 공공부문 투쟁의 경우 연대 단위, 즉 시민사회단체의 여론과 목소리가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시민사회 연대사업과 시민을 상대로 한 선전사업들도 이 시기 집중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월은 구월 파업 이후에 후속 투쟁들을 진행하는 것과 함께 정기국회 시기를 맞아서 구체적인 입법 과제들을 만들고 쟁취하고 입법에 이르게 하는 과정의 싸움들을 계속해서 배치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올 하반기 노정교섭을 실현하지 않으면 우리는 앞으로 정부 남은 기간 오 년 동안 노정교섭 테이블을 실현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 대통령의 공약 등을 볼 때 그 어느 시기보다도 노정교섭 실현의 가능성도 높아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칠월 비정규 파업, 그리고 구월 공공기관 중심의 산별파업, 산별투쟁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노정교섭을 반드시 쟁취해내는 원년으로 나아갑시다. 고맙습니다.